힘쓰는 법을 아는 자는 함부로 힘을 쓰지 않는다. 고수의 원리. 고수일수록 힘을 빼는 스포츠의 원리와 같이 나이 들어 힘 빠져도 사람은 더 지혜로워지니 익은 벼가 숙이는 이치를 힘 빠진 이제야 실천하고 악착 같은 재물이 근심임을 이제야 깨닫게 되는구나. 겨울에 잎 다 떨어져도 산은 더 청량한 것처럼 힘없고 볼품없이 변해도 욕심없고 겸손하다면 인격도 빛나고 향기로울 테지요. 고수의 원리. 스포츠를 해보면 안다. 고수가 되려면 힘을 빼야 한다는 것을. 어릴 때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코치가 왜 힘을 빼라고 그렇게 인이 박히도록 말을 하는지 몰랐는데 최근 내가 탁구를 치면서 왜 힘을 빼야 하는지 알게 되었다. 내가 골프를 잘 못 쳐도 친구들과 어쩔 수 없이 스크린 골프장에 가면 간혹 치는데 비거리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지만 어쩌다 한번 잘 맞으면 평소의 2배가 넘는 거리를 날아가기도 한다. 모를 땐 기계 오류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저도 모르게 힘을 빼서 그런 것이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처음에 너무 의욕이 앞서다 보면 버벅대고 잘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힘이 들어가서다. 그것은 결국 욕심과 상통하는데 정확한 폼을 지키지 않은 상태에서 힘이 들어가면 안 되는 것처럼 욕심이 앞서 원칙을 무시하면 탈이 나게 되는 것이다. 문제는 힘을 빼기가 그리 쉽지 않다는 것인데 평소 정확한 폼으로 힘쓰는 법을 완벽히 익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완벽한 폼이 잡혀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야지만 폼을 신경 쓰지 않고 자연스럽게 움직여도 폼이 흐트러지지 않고 유려하게 되는 것이다. 내가 아직 익은 벼처럼 완벽히 숙이지도 못하고 여전히 재물욕에 허덕이지만 마음만은 욕심도 버리고 힘을 빼고 싶다. 가을이 더 깊어져 겨울이 되고 나뭇잎이 다 떨어져도 산은 더 청량해지는 것처럼 나이 들어 외양은 볼품없이 변해도 청량감이 느껴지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이다.